캔드릭스. 너 여기 있니?
어.
같이 놀자.
지금이 아니야. 다음번에 하자.
너 바빠?
어.
그래, 알았어. 기다릴게.
오늘이 인이야. 나중에 보자, 줄리안.
그래, 캔드릭스. 안녕. 아마도 혼자서 놀아야겠네.
줄리안이 오비에 접속했습니다.
오늘은 충분히 했다. 로그아웃하고 싶다. 저기 캔드릭스 아니야? 캔트릭스? 내가 맞니?
응. 맞아, 나야.
너 내 프로필 사진 변경했는데. 어때?
로벅스 좀 있어?
너무 좋은데. 내 프로필 사진 너무 좋아요. 너랑 잘 어울려.
고마워.
타워 게임을 하자.
안 돼. 새 친구들이 날 기다리고 있어. 혼자서 해, 줄리안.
응. 아마도 다른 선택이 없을 것 같아. 또 나갔다. 아무튼 새 친구들을 찾을 거야. 후르츠 타워에 접속하자.
후르츠 타워 안에.
너 잘하는 플레이어이구나.
고마워요. 내 이름을 모르지만.
나? 난 빅터라고 해. 빅이라고 해라.
좋아. 너 좋은 사람이나 보내.
네, 그럴 수 있지. 나랑 친구할래?
당연하지, 빅.
좋아. 우리 그룹 채팅에 추가할게.
네, 그렇게 하세요.
네.
그리고 난 줄리안이에요.
네.
빅터의 그룹 채팅 안에.
친구들아. 새 멤버 환영합니다.
안녕. 난 줄리안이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요.
어머. 그는 그냥 베이컨이야. 왜 걔 여기에 추가해? 그리고 줄리안.
자비. 왜 그런 말을 해? 그러지 마.
상관없는데?
야. 난 널 알아. 너 리오 맞니?
맞아.
줄리안. 너 여기서 뭐 해?
캔드릭스?
너희들은 서로 아는 사이구만. 너희들은 친구야?
그냥. 저런 사람이랑 친구가 될 리가 없잖아.
알았어.
그저.
레비. 너 나가게 할 거야?
조용히 하라이지.
아.
싸우지 마.
그래.
아, 그리고 난 열여덟 살이야. 너희들 어때?
난 열아홉 살.
난 열일곱 살.
나도.
나도.
응, 좋아. 그리고 우리 중 누구도 나이에 대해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좋겠어요.
나도 같은 생각.
나이 공개도 해보자.
좋아.
나도 좋아.
그래.
난 안 할 것 같아.
왜?
인터넷에서 만난 사람이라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해.
걱정하지 마. 우리 다 좋은 사람이야. 여기서 납칠 사람이 없어.
그게 아니다. 내 사진이 노출되면 어떡해?
그럴 리가 없어.
그래. 내가 나 얼마나 잘생기는지 알게 될 거야.
하. 자랑하고 있네.
나. 그렇게 하지 마.
진정해, 자비. 그거는 작은 문제만이야.
그 베이컨을 보호하지 마.
그럼 누가 먼저 할래?
내가 먼저 할게. 이거 나야.
두꺼비 같네요.
그래.
좋은 말을 할 수 없으면 그냥 조용히 해, 자비.
너.
좋은 사진이네.
너무 좋아, 빅터야.
고마워. 다음 사람은?
나.
너무 예쁘다.
귀여워.
예뻐.
이지야, 결혼할래?
절대로.
장난이야, 이지.
그래.
자비야, 너 다음으로 갈래?
아니. 난 마지막.
그럴 줄 알았어, 자비.
그래. 조용히 하라, 비.
내 차례야.
캔드릭스 너무 멋었어.
이지 더 예쁜데.
그만하라.
그래. 여기 내 사진이야.
어. 너무 좋아, 줄리안.
멋지다.
응, 그래.
나 전에 그거 페이스북에서 봤거든.
무슨 소리야, 자비? 말도 안 돼.
줄리안이 거짓말을 했어.
너 증거 있나?
그만해, 여러분. 자비 장난친 거야.
장난 아니야. 이거 어때? 어?
세상에.
줄리안, 왜 거짓말을 해?
난 안 했어. 그 사진은 나야. 믿으세요.
근데 왜 핀터레스트에 있어?
아. 말하기가 어려워서. 근데 믿어봐.
그게 내 사진이야. 왜 핀터레스트에 있는지 모르겠네요.
거짓말쟁이야.
자비 그만해. 누군가의 사진을 훔쳐서 핀터레스트에 올렸다면 어떡해?
빅터, 왜 걔 보호하니?
나도 이해 못해.
그를 믿는다면 그것은 진실이야.
당연히 자비를 믿지? 증거 있으니까.
그 사진이 편집된 거라면 어떡해?
사진이 몇 초 만에 편집됐다는 거죠? 그게 되냐?
맞아. 나 널 믿어, 자비야.
너 이 그룹에서 쫓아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자신을 보여줘.
그래? 그럼 내가 한 가지 말해줄게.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. 난 스스로 나갈 테니까. 내가 가입한 이후 자비가 이미 나에게 불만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 모두 알고 있는 것 같아. 그래도 자비를 믿잖아. 아마 내가 로벅스 없어서 그럴까?
그만 말하고 여기서 나가.
그래, 좋아.
닥터둠 공공칠 채팅에서 나갔습니다.
나갔다.
응, 나 그거 너무 좋아.
나도, 자비야.
야, 둘이 너무 못되게 굴고 있어. 걔한테 너무 안 되잖아.
아니. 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사진을 보여줬잖아. 내 생각엔 그 사람이 구십 세인 것 같아요.
그럴 수 있지.
그 사람은 이미 나갔는데 그 사람 얘기는 그만둬도 될까요? 제발 좀. 우리 좀 두세요.
그래, 빅.
응, 그래.
난 어비 게임을 좀 하려고 해. 같이 하는 사람.
나.
나도. 근데 지금 아니야.
그래. 나도 같이 할래.
그럼 하자.
이지 빼고 모두 다 참가했습니다.
자비가 뭔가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걸 알아? 줄리안 찾아야 돼. 리디 있지? 로블록스에서는 친군데?
이지가 줄리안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
어, 누구지?
안녕, 이지.
뭐야? 내가 날 알아?
응.
근데 난 내가 누군지 몰라. 미안해.
그거 중요하지 않아. 난 채팅에서 나간 사람이야. 내가 날 기억할 수 없는 것 같아.
뭐? 너 줄리안 맞니?
응. 기억해서 고마워.
어떻게 잊어? 로벅스 받았어?
응. 부모님이 나한테 백 달러 생일 선물로 줬어. 그래서 그걸로 로벅스 샀어.
아, 그렇구나. 생일 축하해, 줄리안.
고마워, 이지. 근데 왜 너 여기 있어?
너 거짓말을 안 했다는 걸 알아서 널 만나러 왔지?
신경 쓰지 마. 나 다 잊어버렸어.
응, 근데 너 그거 알아? 자비가 베이컨 싫어.
알아.
이제 아마도 그는 널 미워하지 않을 거야.
난 상관없어. 그리고 난 그의 말 때문에 날 떠난 친구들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어.
난 이해하지. 근데 그룹에 다시 들어올 거지?
고마운데. 안 할 거예요. 게다가 켄드릭스가 너희들을 만나기도 전에 날 떠난 것 같아.
난 이해가 안 돼.
너한테 말하지 않았어? 그녀가 로벅스를 갖고 날 떠날 때까지 우리는 좋은 친구였어. 나랑 놀고 싶어 하지 않고 새로운 친구가 생겼다고 하더군요. 걔 나한테 이제 중요하지 않아.
오, 미안해.
괜찮아. 그게 중요하지 않아.
적어도 그들은 넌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해.
어떻게 해?
다른 사진 보내봐.
알았어.
난 너 다시 추가할게.
너 누구야?
줄리안이야.
장난하니? 그럴 수 없어.
어. 로벅스도 있고 새 프로필 사진도 있어?
사진이 뭐?
그거 그의 사진인데 자비는 그를 비방하기 위해 사진을 편집했어.
절대로. 거짓말 하지 마.
잠깐만. 너 얼굴 공개하지 않았는데.
뭐, 뭐라고? 조용히 해, 빅터.
잠깐만. 가짜 증거 때문에 날 이 그룹에서 나가게 하려고 했는데. 자비가 아직 사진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자비를 그대로 둬? 그거 안 된 것 같은데.
조용히 해. 내 사진이 가짜거라고.
줄리안, 난 널 믿어. 내 사진 보내줘.
응, 그래, 날 봐봐.
줄리안이 맞네. 자비. 왜 너 그렇게 했어?
걔 싫어서. 그게 다야.
응. 난 그거 놀리지도 않아.
그게 문제 아니야. 자비, 사진 보내줘.
그래. 날 봐봐.
오.
멋지다.
나도.
알지, 알지.
칭찬해라, 애들아.
그래, 자비야. 넌 최고야.
소름 돋아.
너 부럽지?
나 아니야.
너보다 더 잘생긴 거 인정해라. 그리고 난 너 못생긴 거 확신해. 줄리아나 봐봐. 모두 다 내 편이야. 내 편이 아니고.
자비에 관심 있는 사람 있나요? 없나 보네.
나 아무 말 해라. 짜증나.
너무 웃기네. 안녕 얘들아. 난 핫도그 먹으러 갈게. 다시 보자.
잠깐만.
네.
너한테 말 한마디 있어.
여기서 말하면 안 돼?
그냥. 줄리아나. 시간을 걸리지 않을게.
응, 그래.
고마워.
그룹 채팅에서.
여러분, 나 한마디 있어. 사과하고 싶어요. 용서해 줄래?
응, 그래. 실수를 알게 돼서 좋아.
너 믿지 않아서 미안해, 줄리안. 너 나한테 잘해줬는데 나 그렇지 않았어.
응. 너한테 화가 났는데 지금 안 그래. 그래서 걱정하지 마.
고마워요, 줄리안.
응, 빅터.
끝.